마라샹궈. 이게 이렇게 안녕, 오늘은 목요일이고 근데 오늘까지 진짜 식단을 해야 되는데 나 도저히 못하겠어. 이것은 생리가 올 조짐이 확실하다. 어떡하지? 내가 아무리 혼자 먹어도 품위는 지켜야지. 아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잖아. 근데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제 최애 불닭이 짜장 불닭이었거든요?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까르보가 이제 최애가 됐는데 그 짜장 불닭의 행방을 알고 계신 분 있나요? 그게 진짜 존맛인데 왜 없어졌지? 오늘 운동 가려고 운동 가방도 다 챙기고 또 아직 목요일이기 때문에 운동하고 식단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. 그리고 친구랑 술 먹고 싶었는데 내일 또 출근하기도 하니까 먹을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그러면 어떡해. 혼자 먹어야지. 혼자 먹으면 이렇게 병나발 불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니까 오히려 좋아. 품위를 그래도 지켜야지. 아, 너무 맛있다. 근데 제가 안경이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? 근데 그냥 혼자 이렇게 안경 끼고 있는 거 좋아해요. 어우, 날씨가 미쳤어. 고달프다. 왜 이래? 그래도 마지막 양심, 라이트. 아무래도 PMS 같아요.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술이 땡긴다고? 아니, 그리고 택배가 좀 왔거든요?
제가 가방을 시켰는데 요거 괜찮은데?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스트랩을 좀 조여서 이렇게 숄더로도 멜 수 있어요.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그 다음에 제가 눕시를 샀어요. 화이트라벨에서 민트색을 샀어요. 지금 안에 초록 색깔 니트를 입어서 좀 얘가 좀 색깔이 죽는 느낌인데 그렇게 막 튀지 않은 그런 민트예요. 마라샹궈 꿔바로우.
응. 아니, 근데 이거 향신료 개강하다.
마라 조금밖에 안 했는데? 맛있다.
아니, 밥도 밥인데 난 이게 중짜라는 게 좀 신기하다. 이게 안 짜다는 게 <laughs> 너무 거짓말 같은데. 솔직히 짜긴 짜잖아. 그지?
아니, 아우 짜 이런 느낌이 아니야. 그냥 짭짤해. 밥이랑 먹어서 그런가?
아니야. 자기가 이 향신료를 좋아하는 거야. 내가 봤을 때.
좋아.
뭔가 되게 쿰쿰한 냄새가 났어. 원래 나도 처음에 먹었을 때는 오 신기한 맛이다 하면서 먹었었는데 이제는 뭔가 좀 먹을 때 쿰쿰하고 존나 짜고. 그냥 이게 마라탕보다 세.
모르겠는데?
아니야, 자기야. 마라탕이 훨씬 약해. 이거보다. 어, 이거 안 세.
응.
그거 봐.
응. 밥 먹었어.
아니, 자기 그거 아니야.
아니, 이게 이렇게 질퍽한 게 맞아?
응.
왜 나는 안 줘?
뭐?
핫바?
어?
핫바 나는 왜 안 줘?
쟤 안 먹는다길래.
아, 조금만 먹을게.
어.
이것이 불닭짜장이지. 불닭짜장이 요즘에 안 보여. 근데 완전 떡이 됐는데? 이거 맞아?
자기야.
세워줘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야, 진짜 뽀얘졌어, 얼굴이. 찐이랑 갔다 오니까 얼굴 진짜 뽀얀데? 오이 많이 먹어요, 자기야. 땀 뺐으니까. 막국수, 주먹밥.
아, 괜찮은데?
이건 뭐야? 입에 다 꽉 차지.
아, 일요일이고요. 너무 많이 먹었던 관계로 몸이 무거워서 그런지 너무 피곤하고 아무튼 그런 일주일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좀 양심상 그릭 요거트랑 고구마. 이번 주는 루틴이 많이 망가져서 되게 마음이 아파요. 루틴에 살고 루틴에 죽는 사람으로서 이런 날도 있겠지만은 다음 주부터는 좀 빡세게 식단도 하고 운동도 다시 하려고 합니다. 이번 주에 운동도 월요일, 화요일 이틀밖에 못 갔거든요. 생리할 것 같은데 또 안 하네요. 그럼 이렇게 많이 먹은 명분이 없어지는데. 그리고 이제 맵고 짜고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아침부터 손도 엄청 붓고 이 피곤함도 좀 배가 되어서 어제 1시 반에 잤는데 오늘 1시에 일어났어요. Oh my God! 진짜 다음 주부터 열심히 운동하고 또 식단 해야죠. 맛있네.